파전 너무 맛있. 오르르르 이쪽 보세요.
왜 지금 방에 아 소파가 이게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네, 없었었어요. 엄청 좋은데?
너무 예뻐.
색깔이 예쁘다.
어.
언니.
제주 와서 첫 음료. 지금 너무 추워요.
아, 얘를 붙이는 거였구나. 여긴 예약 그런 건 아니죠?
응.
근데 뭐 열 시부터 오는 사람이 오는 사람이 있겠어? 월요일 아침부터. 이름이 함지박 반점 왠지 맛있을 것 같아. 가격반이 엄청 싸. 육천 원, 오천 원, 만 삼천 원.
나 탕수육 이천 원인 줄 알았어.
아, 함지박으로 먹을 수 있네.
근데 문을 안 연 것 같은데.
어, 안 열 것 같은데 앞으로.
시골이다, 시골.
아, 이런 쪽은 또 처음 가보네.
예쁘다.
응. 파전 너무 맛있겠다. 함지파전.
칠 거야. 진짜 오랜만이야. 내가 그때 이, 이걸 찍어가지고 엄청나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오, 맛있겠다. 국물 한 입 먹어볼게.
너 배 아플 수도 있어.
아이고.
음.
음, 맛이다 좋다. 어떻게 찾았대?
한 삼 년 전에.
오.
근데 그때도 왔었고. 음. 완전 내가 좋아하는 국물 맛이야. 한치, 가운데 한치.
응? 안녕. 진짜 웃기다.
이것도 너무 오랜만이야.
우와.
주희 헤어샵. <laughs>
<laughs> 망그러진 하트.
왜 가슴에다가 대는 거야?
아니 그냥 어디 됐는데 거기 된 거 여기는 안 보이잖아.
<laughs>
위치가 여기밖에 안 되는.
뭐지 이거?
<laughs> 나 바람 때문에 눈물 나.
<laughs> 이렇게.
어, 보여요? 바다가?
응. 내가 못 걸어가겠네?
언니가 못 걸어. 와, 사 층에 한 달 살이 가는.
뭐 하는 데지? 패션 잡화?
응. 구경 갈까? 오다가.
이랬는데 핸드폰 떨어뜨려.
안 돼. 나 아까 그 상상을 나도 그런 상상 방금 했어요, 방금.
나 맨날, 나 맨날 그런 상상해. 그런 상상하는 사람들이 공항에 있는 거래.
아, 그래? 나는 방금 그 생각해서 저 아래 지금 물인지 늪인지 지금 그 생각했어.
어.
나중에 주소 들어갈 때.
어, 난 거기까지는 안 갔는데.
나 거기까지 왔는데. 언니 저쪽, 저쪽, 저쪽. <laughs> 저거집이 어딨어?
그 약간, 어, 주희다.
어, 어?
<laughs> 주희야!
어, 여덟 개는
왜 여기 있어? 어? 안녕. 제주 왔어요. Good. 푸딩 먹으러 가자.
고고! 고고!
두 개예요.
두 개 주세요.
네.
네.
알고 계시다시피 상온에서 삼십 분 이내 섭취.
푸딩 두 개 사서 갑니다. 따란.
짜란.
안녕, 우무.
난 이렇게.
헉, 엄청 귀엽다, 여기.
당기죠? 나 화장실 갔다. 잘 됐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카드를 회수해 주세요.
리뷰 남기는 중. 이것을 가져, 가져갈 수 있는 것인가?
아, 그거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가져갈 수 있지. 말해 뭐해.
뭐해?
왜 이렇게 춤추잖아, 걔네.
팽이도 아니고. 팽이.
<laughs> 이것밖에 기억 못해.
첫 커피 이제 살 것 같아.
주희. 아, 바다랑 안 담기 너무 예뻐. 돌사진.
오르르르 이쪽 보세요. 주르르 깎고 앞에 앞에 보세요.
나는 옥수수 푸딩, 주희는
이거는 밤호박, 밤호박 푸딩.
연계국어 주희. 컨디션 난조로 연계국어.
경쟁, 경쟁.
음.
뜨거워. 아자.
음, 음, 맛있다.
응.
달달. 음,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다.
음,
단호박도 맛있다. 응, 먹어봐요, 한번. 맛있다. 찐해. 왜 빌딩 새우인지 알겠네. 엄청 부드럽다.
음.
응.
근데 난 초닭.
응.
난 맞은편에 아니 반대편으로 가야겠어요.
응.
저는 도망가야겠어요. 지금 김이. 빠이빠이. 이주희 단독 먹방. 오, 진짜 예쁘다. 주희야. 호텔 안 갈래.
안 돼. 호텔 안 가면 안 돼.
안녕. 협재는 사람이야. 오씨, 신발을 왜 저래. 원근법. 이 정도 돼야. <laughs> 같은 크기. 예쁘다. 안녕, 협재. 진짜 예쁘다.
따라라라따. 진짜 예뻐.
진짜 업그레이드 시켜줬네.
업그레이드 된 방이, 아, 소파가 이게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네, 없었었어요, 그러면.
주야, 너무 예뻐.
와, 화장실도 좋다.
벚꽃 view야, 벚꽃 view. 주야, 밖에 안 나가도 될 것 같아.
그니까. 엄청 좋은데?
별로 안 낡았다.
그니까요.
괜찮다.
문만 낡았어요.
응. 아, 귀여워. 화장실 보자.
화장실도 좋아요.
샤워실. 어메니티는 뭐지?
그거 그냥 달려있는 거거든요.
어, 잘 모르는 거다. 저희는 낮잠을 잘 거예요.
어, 몸이 아파, 아파.
주인은 아프고 저는 잠을 한숨도 못 자고 자다가 일어나서 흑돼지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나 찍으면 안 돼, 언니? 아, 흑돼지 먹기 전에 자야 돼.
콘타르트. 와, 엄청 묵직해.
안에가 다 꽉 찼나 보다.
음.
묵직해, 묵직하게 안 보였는데. 이거?
음,
엄청 맛있어요?
맛있어. 야, 먹어본 초당 옥수수인데 어디서 먹어봤지, 이거?
진짜 맛있다.
나의 러바로.
응? 뭐? <laughs> 나 언니 그거 벗겨달라는 얘기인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뭐 언니 쪽이 잘 나오더라. 이거 밥에만 먹어도 맛있다.
이쪽에 놔드리는 거는 목살의 목삼겹살이라는 거예요.
네.
소금 찍어 드시면 맛있어요.
네.
Just to get me started. I called you up, but you weren't there, and I was broken hearted. Hung up the phone and then to late the bus is so demanding. Opened the door up, and to my surprise, there you were sitting. Who needs to go?
왜 자꾸 고민하고 있어? 또 다른 사이 달콤한 그 말에
브이로그 등장.
어, 손이 깎이는데. 손이 안 돼, 항상 하트가. 아우, 좋다. 맛있구나.
예술 작품을 내놓
<laughs>
아니, 이렇게.
와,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 오, 먹어봐요. 맛있어요?
뭐야?
이거 밤비.
뭔가 되게 쫀득쫀득해.
현미 머랭 쿠키. 아, 이건 이건 같다. 음. 나 이런 거 좋아해. 약간 멋낸 거 같잖아. 음.
뭐지? 뭔데 이렇게 쫀득쫀득하지? 식감이?
커피 팥고물. 떡이네.
아, 떡이야?
음. 커피 팥고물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떡이야, 떡.
음, 엄청 신기하다.
음.
맛있어.
음. 자,
무화과 이거를 같이 찍어 먹어라. 응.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힘 조, 힘 조절이 안 되는.
잘해봐.
음! 이게 진짜 맛있어, 이거. 이거를 베어 먹어. 음!
맛있어?
음! 음. 찹쌀 도넛인데 안에 사과가 들었는데 진짜 맛있다. 그래놀라 같이 먹으려는데 그렇게 못 먹겠어. 왜 그래놀라랑 먹으면 더 맛있어, 언니?
엉망, 엉망장칭이 됐어.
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선빵했지.
엉망장칭이.
음! 고구마. 모나카. 맛있어. 오, 파람.
플라이. 어디지?
어디지?
어디지? 무섭다.
<laughs> 어, 동백꽃 떨어져 있어.
의심스럽다.
동백꽃 떨어져 있어.
우와.
흡혈귀 주의하래요. 와! 저기 있네.
왜 흡혈귀를 죽이지?
모기, 모기.
아. 동백꽃인가 봐.
동백꽃이다. 어, 다 떨어졌다, 이제.
우와.
겨울이라.
없어.
응.
과연.
이거 찍어야지, 이거.
취향에서. 책 샀어요.
유유.
고고. 이제 시장 갑니다.
어, 시장 가야 돼. 모닥치기 먹으러.
예뻐, 독사진.
응.
<gasps> 너무 예뻐.
진짜 색깔 예쁘다, 그렇게.
어.
언니 물, 물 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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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책.
물다.
소중한 내 책. 안녕. 취향의 섬이었다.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laughs>
모닥치기! <laughs> 여기 진짜 예쁘다. 김밥이 너무 헤비해서.
김밥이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응.
전해양, 난 신비양.
어, 너무 맛있다.
신비양이 더 던데?
난 천혜향이 좋아.
시골길도 아닌데 차가 세상에서, 아니 뭐지, 전국에서 제일 싼 렌트카.
<laughs> 나 전국에서 제일 싼 차. 심지어 렌트. <laughs> 만 칠천팔백 원을 모시겠습니다.
엄청 흔들려.
그래도 약간 고도가 있나 봐. 귀가 막히지 않아요?
어, 와.
어. 소리 봐. 소리는 진짜 거의 에프원이야.
주위 코 나와가지고.
연세도 있지 않아요?